그 마가복음서를 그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한밤중에 한적한 곳에서 네, 기도한 사건이 네, 세 번 이렇게 기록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치유 사건을 보고 무리들이 그 열광할 때 그 새벽 미명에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한 사건. 두 번째는 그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고 무리들이 또 열광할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먼저 보내시고 홀로 산에 남아서 기도한 사건. 그리고 세 번째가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되는 체포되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땀을 흘리면서 기도하신 사건입니다. 어, 사실 이 세 가지 사건은 모두 다 영적으로 아주 위협적인 사건이었고 기도하지 않고는 네, 극복할 수 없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저희들도 잘 알다시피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이시고 완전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참 인간이신 예수님 마음 속에는 죽고 싶지 않은 마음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이라는 이 엄청난 시험을 눈앞에 두고 피땀이 흐르도록 이렇게 기도하셨던 겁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십자가를 지기시기 전에 이미 기도로 승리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는 그 결과입니다. 여러분, 그 생각을 하면 내 뜻이 보이지만 기도하면 하나님의 뜻이 보입니다. 또 생각을 많이 하게 되면 세상의 방법이 보이지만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의 방법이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우리가 곧잘 하는 말 가운데 하나가 있습니다. 시험을 받는다. 그러면 질문입니다. 시험을 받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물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여러 가지 그 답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제일 정확한 그 시험을 받는다 하는 의미는 내가 원하는 것과 하나님의 뜻과 사이에서 내 방법과 또 하나님의 방법 사이에서 내가 원하는 것과 내 방법을 선택하도록 유혹을 받는 것이 바로 시험입니다. 이것이 그 창세기 삼 장에 나오는 뱀이 아담과 하와를 유혹한 방법입니다. 유혹입니다. 이때 내가 원하는 것과 내 방법을 떨쳐버리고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소위 말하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선포될 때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 뜻을 선택하는 우리 놀라운 마음의 변화가 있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삼십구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우리 먼저 함께 읽겠습니다. 삼십구 절부터 사십일 절 시작. 예수께서 나가시어 늘 하시던 대로 올리브 산으로 가시니 제자들도 그를 따라갔다. 그곳에 이르러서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여라 하신 뒤에 그들과 헤어져서 돌을 던져서 닿을 만한 거리에 가서 무릎을 꿇고 이렇게 기도하셨다. 구약에 에덴 동산이 있다면 신약에는 겟세마네 동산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삼십구 절에 보면 올리브산이라 꼭 기록했지만 그 올리브산 안에는 겟세마네 동산이라는 어떤 산기슭, 즉 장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을 보면 직접 이렇게 겟세마네 동산이라 하는 표현을 이렇게 사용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올리브산 안에 겟세마네 동산이라는 기도하기 좋은 장소가 있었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 거기서 기도하는 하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여러분, 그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에덴 동산에서 최초의 인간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행동했는가가 아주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신이 원하는 것, 하나님처럼 높아지려는 그 욕심을 선택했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길이 아니라 자신이 육신이 좋아하는 보기 좋은 그런 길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합니다. 로마서 오 장 십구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구 절, 한 사람이 아담이 순종하지 않으므로 또 그렇게 말미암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으로 판정을 받았는데 이제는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인으로 판정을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그 위기 순간, 마지막 순간에 불순종의 길을 선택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로 선택하고 하나님의 방법, 십자가의 죽음을 선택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그럼 그 순종을 선택하신 예수님께서 어떻게 기도하셨는지 그 기도의 내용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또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 기도문이 사십이 절에, 사십이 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사십이 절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십이 절 시작. 아버지, 만일 아버지 뜻이면 내게서 이 잔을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되게 하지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게 하여 주십시오. 내 뜻대로 되게 하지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게 하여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빠른 길이 지름길이 아니고 바른 길, 일본어로 말하면 다다시 미치가 지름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내 뜻과 하나님 뜻 사이에서 하나님 뜻을 선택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나의 뜻을 따라서 이 잔을 피할 것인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이 잔을, 이 십자가의 고난을 맞이할 것인가? 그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선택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내게 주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 일평생 싸움이 바로 이겁니다. 뭐 오늘도 싸워야 되고 내일도 싸워야 되고 일평생 싸워야 됩니다. 사십 일 금식기도 하신 후에 예수님이 시험을 받았다면, 성령 충만할 때 대단한 역사가 일어났을 때 예수님이 시험을 받았다면 내가 원하는 것을 따를 것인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따를 것인가? 예수님도 이런 시험을 받았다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어떤 분들은 교회 안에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까? 이런 질문이 곧장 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 같아 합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후 하나님의 음성이 내가 원하는 것과 다를 때 우리가 하나님 뜻에 순종할 수 있는가? 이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수없이 많은 순간마다 내 뜻을 따를 것인가? 하나님의 뜻을 따를 것인가? 내가 익숙한 세상의 방법을 따를 것인가? 세상이 바보 같다고 하는 이 하나님의 방법을 따를 것인가? 원수도 사랑하라, 이런 방법. 원수도 용서하라. 나를 괴롭히는 사람도 품어줘라. 축복해줘라. 절대 보복하지 말라. 이런, 이런 방법을, 하나님 이런 방법을 우리가 따를 것인가?
내 뜻대로 되게 하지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게 하여 주십시오. 이 순간순간 공격을 받을 때 이 기도가 우리 기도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믿음이고 여기에 또 생명의 길이 있는 겁니다. 사십삼 절 사십육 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십삼 절 사십육 절입니다. 그때 천사가 하늘로부터 그에게 나타나서 힘을 북돋워 드렸다. 예수께서 고뇌에 차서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핏방울같이 되어서 땅에 떨어졌다. 기도를 마치고 일어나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그들이 슬픔에 지쳐서 잠들어 있었다. 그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왜들 자고 있느냐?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일어나서 기도하여라. 그 예수님의 모습과 제자들의 모습을 비교해서 기록하는데, 먼저 예수님의 모습 세 가지로 예수님 모습을 기록합니다. 첫 번째는 천사의 도움으로 기도하셨다고 기록합니다. 그때 천사가 하늘로부터 그에게 나타나서 힘을 북돋우어 드렸다. 그러니까 천사의 도움으로 기도하셨습니다. 오늘날 말하면 성령의 능력으로 기도하셨다. 그래서 여러분, 그 우리 교회도 방언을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이 방언으로 기도하면 지치지 않고 오래 기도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고뇌에 차서 더욱 간절히 기도하셨다. 사십삼 절을 보면 예수께서 고뇌에 차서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여러분 우리 그 슬픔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는 항상 이렇게 고뇌 속에서 고뇌하고 번민 속에서 또 번뇌합니다. 그래서 고뇌 속에서 고뇌로 가는 이, 이 고리를, 연결고리를 우리가 끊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 머릿속에서 이제 제가 일대일 제자양육을 말했지만, 그 광고를 했지만, 우리 머릿속에서는 이 고뇌 일대 양육을 계속 하는 겁니다. 고뇌가 또 다른 고뇌를 양육하고, 또 이 양육이 많아지면 어떻게 되지 아십니까? 고뇌가 모이고 모여서 한 개 공동, 고뇌 공동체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지식에, 자식에 대한 고민, 뭐 진로에 대한 고민, 먹을 것 고민, 뭐 어떤 이런 고민들이 막 같이 쌓이는 겁니다. 이게 한 개 공동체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거기서 어느 것부터 선택해 나와야 될지 우리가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정신적인 이 약함, 그리고 정신질환, 이런 것들 다 이런 것들에서 이루, 이루어지는 겁니다. 고뇌에서 고뇌를 가는 이 고리를 끊지 못하는 겁니다. 번민에서 번민에 대한 생각이 끈을 끊지 못하는 것, 걱정에서 걱정을 가는 이 끈을 끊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는가? 오늘 본문에서 그 대답을 주십니다. 고뇌 속에서 더 간절히 기도하셨다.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이것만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뇌의 연결고리를 끊을 수 있는 것은 기도다. 이것입니다. 기도하면 이런 고리들이 끊어지는 겁니다. 노력한다고 애써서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 고뇌에서 고뇌로 가는 이 고리를 끊을 수 있는 것은 기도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직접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줍니다. 고뇌에 차서 더욱 간절히 기도하셨다. 걱정 없는 사람, 번민 없는 사람, 갈등이 없는 사람 아마 이 세상에 없을 겁니다. 갈등 속에서 갈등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갈등 속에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는데, 우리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서 보면 갈등 속에서 기도하셨습니다. 그것도 간절히 기도하셨고 피땀이 흐르도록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 모습을 또 이렇게 기록합니다. 기도하실 때 땀이 핏방울같이 되어서 땅에 떨어졌다. 그리고 마가복음을 보면 세 번에 걸쳐서 이런 기도를 드리셨다 꼭 기록합니다. 세 번. 그리고 결국에는 모든 두려움과 공포를 이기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십자가의 고난을 받아들이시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 그러셨다면 우리는 얼마나 더 하겠습니까? 기도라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지만 사실은 하나님 뜻을 발견하는 그런 시간이기도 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이것이지만 결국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한다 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씨름하는 시간입니다. 처음에는 기도한다고 하면서 우리 자신 요구 상황을 쭉 늘어놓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이것도 요구하고 저것도 문제 해결해 주십시오. 이것도 해결해 주십시오. 이거는 나쁘지 않습니다. 다 내놓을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부모에게 하는 것처럼 처음에는 이것저것 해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나 믿음이 자라가면서 기도하는 가운데서 내가 원하는 것을 점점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점점 더 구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럴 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 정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 진정한 평화가 임하는 겁니다. 하나님 뜻이 복종하겠다고 나아갈 때 놀라운 기적의 사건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또 문제는 있습니다. 살다 보면 또다시 나의 욕심이 살아나고 하나님의 뜻은 또 사라집니다. 그러면 또다시 하나님 앞에 나가서 애를 쓰며 나의 욕심이 죽도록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기도 자리에 끊임없이 나아가는 겁니다. 옛날에 많이 했으니까 이제는 안 해도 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들면 아, 옛날에 내가 얼마나 기도했다고, 그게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기도할 자리는 더 나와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육신이 점점 더 약해지기 때문에 이것도 아프고 저것도 아프고.
이 고민도 있고 저 고민도 있고 진짜 기도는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닙니다. 땀이 핏방울같이 되어서 땅에 떨어지는 것이 기도입니다. 예수님이 또 오늘 본문에서 그렇게 기도하셨습니다. 내 뜻과 하나님 뜻 사이에서 아버지 하나님 뜻을 선택하기 위해서 땀이 핏방울같이 되어서 땅에 떨어질 때가 기도하셨고, 또한 내 뜻이 고뇌 연쇄기를 기도로 끊으면서 하나님 뜻을 선택하셨고, 또 하늘의 도움을 받아 기도하셨습니다. 내 힘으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 하늘의 도움을 받으면서. 그런데 제자들의 모습은 어떤지 아십니까? 오늘 본문에 또 나옵니다. 제자들의 모습을 두 가지로 이렇게 기록합니다. 첫 번째는 슬픔에 지쳐 있었다. 두 번째는 잠들어 있었다. 이 제자들의 모습입니다. 사실 이 베드로 사도에게는 늘 죄송하지만 이 베드로는 그 한 습관, 일본 말은 구세란 무슨 습관이 있는데 강건적인 시기 때마다 잠을 잡니다. 그 오늘도 이렇게 절대로 잠을 자지 말할 때도 잠을 자고, 저희들이 잘 아는 그 배를 타고 풍랑을 만났을 때도 잠을 자고, 또 사도행전을 보면 이 감옥에 갇혀서 다음날 죽을 것을 기다리는데도 또 잠을 잡니다. 물론 뭐 어떨 때는 믿음이 잠도 들 수 있고, 근데 어쨌든 이 베드로는 이 잠을 잘 잡니다. 강건적일 때마다. 그래서 언제나 또 보면 엉뚱한 이야기를 해가지고 또 예수님께 꾸지람을 듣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그들이 이런 모습을 보며 이렇게 말하는 것 말씀하십니다. 사십육 절을 보면 왜들 자고 있느냐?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일어나서 기도하여라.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일어나서 기도하여라. 무슨 뜻입니까? 기도하면 시험에 들지 않을 수 있다. 시험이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원하는 것과 하나님 뜻 사이에서 내 뜻을 선택하도록 유혹하는 것. 그 유혹을 이길 수 있는 힘이 기도라 하는 말씀입니다. 기도하면 하나님 뜻이 보이기 시작하고, 기도하면 하나님 방법이 보이기 시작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길이 더 효과적이고 더 크게 보이기 시작한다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슬픔이 있고 고뇌가 있고 번민이 있을 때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그 연쇄고리를 끊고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뜻을 선택함으로 승리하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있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그 체포되는 장면이 이어집니다.
그 체포되는 장면 속에서도 기도하신 후에 예수님이 놀란 선택과 행동, 그리고 잠을 자고 있었던 그 제자들의 행동이 그대로 이어집니다. 사십칠 절부터 오십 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사십칠 절부터 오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아직 말씀하고 계실 때에 한 무리가 나타났다. 열둘 가운데 하나인 유다라는 사람이 그들이 앞장을 서서 왔다. 그는 예수께 입을 맞추려고 가까이 왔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유다야, 너는 입맞춤으로 인자를 넘겨주려고 하느냐? 예수의 둘레에 있는 사람들이 사태를 보고서 말하였다. 주님, 우리가 칼을 쓸까요? 그 가운데 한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이 오른쪽 귀를 쳐서 떨어뜨렸다. 이 금방의 그 말씀을 보면 예수님과 제자들이 그 말과 행동이 전혀 다릅니다. 오늘 말씀 먼저 묵상해 보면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체포되는 장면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아마 인류 역사에 있어서 가장 그 비극적인 그런 장면일 겁니다. 그 두 가지 이유에서 이 비극적인 장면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배반의 키스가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때 당시 유대 사람들은 입맞춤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 만날 때 이렇게 키스를 하는 겁니다. 그것은 우정의 표시고 사랑의 표시. 너와 나는 친구다. 너와 나는 한 몸이다. 너와 나는 한 가족이다. 이런 것이 입맞춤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입맞춤은 예수님의 제자 가룟 유다가 배반을 의미하는 그 키스를 하는 겁니다. 삼 년 동안 함께 먹고 함께 자고 함께 울고 함께 웃었던 그 스승을 배신하는 이 키스가 있는 장면이 오늘 이 장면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 인간의 오해가 기록된 장면이 오늘 장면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그 하나님이 보내주신 메시아이고 구세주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지금 오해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아주 폭력적인 그런 어떤 혁명가로 오해를 하고, 그래서 칼과 몽둥이를 가지고 와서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는 겁니다. 가룟 유다는 실패한 혁명가로 예수님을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가치가 없다고 생각해서 지금 팔아넘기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보내신 그 인류의 메시아를 어느 누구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최대의 인간의 오해가 나타나고 있는 장면이 바로 오늘 이 장면인 겁니다.
여러분, 배반의 키스가 있었고 인간의 오해가 있는 이 예수님이 체포되는 장면은 어두운 장면이고 악의 장면입니다. 그러나 이 그런 유길벌의 장면 가운데서도, 이 어두운 장면 가운데서도 역시 우리 예수님의 모습은 아주 빛납니다. 먼저 오늘 예수님의 말과 행동을 보기 전에 그 제자들의 말과 행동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기서 제자들 한 가지 말을 하고 한 가지 행동을 합니다. 뭐 제자들 먼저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우리가 칼을 쓸까요? 내가 세상의 방법대로 칼을 쓸까요? 그리고 어떻게 행동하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기록됩니다. 그 가운데 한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이 오른쪽 귀를 쳐서 떨어뜨렸다. 칼을 쓸까요? 이렇게 물어봤으면 최소한 대답을 듣고 행동하는 것이 순리입니다. 칼을 쓸까요? 동시에 귀를 쳐서 떨어뜨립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대답 안 기다립니다. 동시에 칼을 쥐고 귀를 떨어뜨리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십 절을 보면 이 귀를 자른 사람이 누군가 하면 또, 또 그 유명한 베드로입니다. 그리고 귀가 잘린 사람이 누군가 하면 대제사장이 종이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묻고 대답도 듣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냥 행동해버립니다. 사실 여기에 우리 그 슬픔이 있습니다. 우리도 이럴 때 많이 있습니다. 묻고 행동해버립니다. 대답 안 듣습니다. 기도할 때 기도하지 않고 잠을 잤던 이 사람의 행동이 그대로 나타나는 겁니다. 자기 뜻대로 행동하고. 그런데 그 행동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이제 또 한마디 말씀하시고 또 한 가지 행동을 하십니다. 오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이 말씀과 행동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만해 두어라 하시고 그 사람의 귀를 만져서 고쳐주셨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만해 두어라. 세상적인 방법으로, 네 능력으로, 네 혈기로 하는 것을 그만두어라. 당장은 위기를 탈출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일지 모르지만 또 다른 화를 불러올 수 있는 그 방법을 그만둬라. 인간 방법을 그만둬라. 사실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전에 잘하던 그것으로, 인간적인 방법으로, 세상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하려고 하는 그것을 그만둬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가? 기가 막힌 장면이 이어지는데 예수님께서 잘라진 그 말고, 이제 말고를 했습니다. 대제사장 종 오른쪽 귀를 만져서 고쳐주십니다.
물론 이 대담한 추측이지만 아마 이 말고는 예수님을 믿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고쳐주는 그 장면 속에서 그렇게 고쳐주셨는데도 믿지 않았다면 아마 그것이 기적일 겁니다. 믿지 않았다는 자체가 기적일 겁니다. 원수를 사랑하시라고 하신 예수님이 그 말씀대로 원수를 그 자리에서 사랑했던 겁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람을 얻었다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말과 행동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뜻대, 뜻이 아니라 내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내 방법대로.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과 행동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런데 중요한 말씀이 바로 그 뒤에 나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해야 하는가? 왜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해야 할 것인가? 당장 좋게 보이는 방법이 있는데, 당장 효과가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 버리고 왜 우리가 하나님 뜻, 하나님 방법을 선택해야 하는가? 오랜 시간을 기도하면서 어째서 핏방울이 피가 땀 등으로 기도하면서 그렇게 해야 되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 마지막 오십이 절부터 오십삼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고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시작. 그런 다음에 자기를 잡으러 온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 대장들과 장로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강도를 잡듯이 칼과 몽둥이를 들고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성전에서 너희와 함께 있었으나 너희는 내게 손을 대지 않았다. 그러나 지금은 너희 때요 어둠의 권세가 판을 치는 때다. 여기서 제일 마지막 부분, 예수님께 예수님을 잡으러 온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지금은 너희 때요 어둠의 권세가 판을 치는 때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어느 어둠의 권세가 판을 치는 때가 있다. 그러나 그것은 짧은 기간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악한 방법으로 잠깐 일이 잘 풀린 사람을 절대로 부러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잠언에서 말합니다. 악인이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지니니. 그러므로 우리가 내가 원하는 것과 하나님의 뜻 사이에서, 내 방법과 하나님 방법 사이에서 고민할 때 어떤 것을 선택할 것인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변함없이 동일한 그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길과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뜻을 선택할 때 결국은 승리하고 그 승리는 영원히 간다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이 언제나 승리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 뜻을 알 수 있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방법을 알 수 있습니다. 늦게 보일지라도 성실하고 진실한 바른 길을 가시기를 바랍니다.
짧은 길이 지름길이 아니고 바른 길이 지름길입니다. 正しい道. 어렵고 힘들지라도 고민과 갈등의 고리를 끊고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고 조금 늦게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고 높아지려는 교만의 마음 길이 아니라 낮아지는 겸손의 길을 우리 모두가 선택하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승리하실 것이고 또 여러분 인생에 풍성한 열매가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일평생이 표어가 이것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내 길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한 길을 따라서 정말 우리 모두가 기도의 삶을 삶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알고 또 하나님의 뜻에 인생을 맡기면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의 인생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